안녕하세요. 사연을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사연 시작해 볼게요. 저는 결혼 전까지만 해도 나름 승승장구하는 커리어우먼이었어요. 남편보다 직급도 높고 월급도 더 많이 받았죠. 연애할 때 남편은 경제관념이 철저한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결혼하고 보니 그게 아니라 그냥 짠돌이였더라고요. 장을 볼 때마다 스트레스였어요. 필요한 물건을 사려고 해도 굳이 살 필요가 있어? 라며 눈치를 주는 거예요. 배달 음식은 꿈도 못 꾸고 외식도 거의 안 했어요. 그런데 정작 결혼할 때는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돈 관리를 해주셨다는데 남편 월급으로 생활비만 쓰고 적금 하나 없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지. 우리 엄마가 고생만 하고 사셨는데 난 그 돈 아깝지도 않아. 우린 젊으니까 이제부터 모으면 돼. 남편의 말에 어이가 없었어요. 그럼 결혼은 무슨 돈으로 하라는 거죠? 결국 시어머니가 이천만 원 보태주고 나머지는 다 제 돈으로 했어요. 그 이천만 원도 얼마나 생색을 내시는지. 신혼집도 제가 결혼 전에 살던 집에서 시작했어요. 임신했을 때가 정말 지옥이었어요. 입덧이 너무 심해서 좀 일찍 휴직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매번 눈치를 주시는 거예요. 요즘 애들은 참을성이 없어. 우리 땐 출산 전날까지도 일하다가 애 낳았는데. 요즘 같은 세상에 외벌이로 어떻게 자식 키우라고 그래? 내 아들은 뼈 빠지게 고생하는데. 넌 편하게 쉴 수 있겠니? 남편도 마찬가지였어요. 자기 회사에도 만사까지 다들 잘 다닌다며 제 상황을 이해해주지 않았어요. 사실 저도 남편 혼자 버는 걸로는 힘들다는 걸 알아서 버티고 버텼어요. 제가 남편보다 월급이 더 많았거든요. 임신 사 개월에 딸인 걸 알았을 때 시어머니의 태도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때부터 대놓고 싫은 티를 내시더라고요. 남편은 그래도 자기 자식인데 별말 안 하고 조리원 문제로도 한바탕 난리가 났어요. 시어머니는 비싼 돈 주고 그런데 왜 가냐며 난리를 치셨거든요. 자기 때는 그런 것도 없었는데 사치스럽고 유난스럽다. 아들 혼자 힘들게 버는데 양심도 없다면서요. 게다가 친정 부모님을 무시하는 말씀도 서슴없이 하셨어요. 니네 엄마는 딸 자식 조리 도와주는 게 우선이지. 일이 중요하대니? 바깥 사돈도 일하면서 돈독이 올랐나? 딸 자식 시집만 보내놓으면 뭘 해. 정말 어이가 없었어요. 친정어머니도 직장이 있으시고 나름대로 바쁘신데 그걸 돈독이 올랐다고 표현하시다니요. 그리고 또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너희 엄마도 참 매정하다. 그깟 일이 뭐 중요하다고. 아무튼 조리원 같은데 큰 돈 낭비할 생각 마라.
니네 집에서 해주는 것도 아니고 내 아들 힘들게 번 돈으로. 그런데 그쯤 다행히 친정아버지가 조리 잘해야 한다며 삼백만 원을 주셨어요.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가관이었어요. 사실 그 돈 주고 조리원 가는 거 좀 아깝지. 엄마 말이 틀린 건 아니잖아. 그러지 말고 장모님한테 조리해달라고 하고 백만 원 정도 드리는 건 어때? 정말 기가 막혔어요. 아버지가 조리하라고 삼백만 원을 주셨는데 엄마한테 백만 원만 드리라는 이상한 계산법에, 게다가 친정어머니는 일도 하시는데 무슨 백만 원이에요? 결국 저 조리해주려면 친정어머니도 일까지 빼셔야 하는데 말이죠. 그러다 시어머니가 전화를 하셔서 자기가 조리해줄 테니까 삼백만 원 달라고 하시는 거예요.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제가 또 무슨 스트레스를 받으려고 시어머니한테 조리를 받나요? 결국 저는 조리원 안 가고 양가 부모님 조리 안 받을 테니 남편한테 시어머니한테 잘 말하라고 했어요. 그리고 입주 시터를 이 주 계약했어요. 그리고 전 임신 팔 개월에 출산휴가를 썼어요. 육아휴직까지 이어 쓰려고요. 그랬더니 시어머니는 한 달만 더 버티지 그걸 못 버티고 결국 휴직했냐면서 유별나다고 뭐라 하셨어요. 전 더 이상 대꾸도 하기 싫었어요. 그리고 드디어 출산날이 다가왔고 전 여덟 시간 진통 끝에 예쁜 딸을 낳았어요. 그리고 퇴원 후 집에 왔는데 초인종이 울리더라고요. 당연히 시터인 줄 알았는데 시어머니가 들어오시는 거예요. 남편이 쭈뼛거리며 말하더라고요. 엄마가 진짜 조리 잘해주신대. 한번 믿어봐. 아무래도 우리 아기 모르는 사람보단 할머니가 봐주는 게 낫지. 마음대로 시터 계약을 취소하고 시어머니를 부른 거예요. 정말 화가 났어요. 방에서 남편과 다퉜는데 시어머니까지 끼어들어서 자기 아들 그만 잡으라고 하시더라고요. 조리해준다던 시어머니는 밤새 코를 골며 주무시고 저는 계속해서 수유하고 아이를 재웠어요. 아침에 소파에서 잠깐 잠들었다 깨니 저한텐 먹어보란 말도 없이 둘이서 아침을 먹고 있더라고요. 저는 우는 아이를 달래고 수유하고 시어머니는 저를 조리해주러 온 게 아니라 아들 챙기러 오신 거였어요. 며칠 동안 제대로 잠도 못 자고 스트레스에 시달리다가 소파에서 일어나려는데 핑하고 어지럽더니 기절했어요. 중간에 기억이 없었어요. 다행히 아기 매트가 깔려 있어서 타박상 정도로 끝났지만 병원에서는 미주신경성 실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극심한 스트레스나 긴장으로 혈압이 낮아져서 생긴 거라고요. 아이를 안고 있을 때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다고 생각하니 정말 아찔했어요. 그런데 그런 저를 보고 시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남들 다 그렇게 애 키우는데 참 유난이야.
꾀병 부리지 말라고. 누구는 애 안 키워본 줄 아나? 병원까지 다녀왔는데도 꾀병이라니요. 그래서 제가 극심한 스트레스 때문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예민하니까 애도 너 닮아서 저렇게 울기만 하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어차피 조리해 주시는 것도 아니니까 집으로 돌아가시라고 지금이라도 시터를 부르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어쨌든 자기가 조리해 준 건 맞으니까 삼백만 원 보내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더 기가 막힌 건 남편이었어요. 그래, 자기가 요즘 예민해서 그래. 이럴 땐 맛있는 거 먹어야 기분 풀리지. 여보, 그만하고 빨리 밥 차려. 철이 없는 건지 눈치가 없는 건지 개념이 없는 건지. 병원에서 다 들었으면서도 저보고 예민하다며 밥이나 차리라고 하는 남편한테 모든 정이 떨어졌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말했어요. 당신 어머님 모시고 당장 내 집에서 나가. 나 당신 같은 남자랑 더는 못 살겠어. 그리고 어머님이 뭘 해주셨다고 삼백만 원을 드려요? 당신 아들 밥 차려주고 편하게 쉬기만 하셨잖아요. 아이는 오롯이 저 혼자 다 보고 전 며칠 동안 잠 한 번 제대로 못 잤어요. 난리가 났죠. 남편은 아직도 상황 파악을 못하고 대충 넘기려 하고 시어머니는 제가 뭔데 나가라 마라 하냐며 하늘 같은 서방한테 여태 그렇게 했냐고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제가 남편한테 이혼 서류 준비하라고 하니까 그제야 정신이 들었는지 왜 그러냐고 하더라고요. 결국 시어머니를 모셔다 드리고 오겠다고 했어요. 그 사이에 친정 부모님께 와달라고 했어요. 상황을 설명하니까 아버지와 어머니가 잔뜩 화가 나서 오셨어요. 그리고 시어머니 모셔다 드리고 또 뭐라고 왔는지 뒤늦게 들어오는 남편한테 친정아버지가 말하셨어요. 자네 제정신이야? 내 딸 쓰러져서 병원 갔다 왔다면서? 내가 산후조리비까지 보태줬는데 지금 얘 꼴이 뭔가? 긴 말 필요 없네. 내 딸은 이제 더 이상 자네랑 살고 싶지 않다고 하니까 당장 짐 싸서 나가게. 남편은 아버지한테 오해라며 변명했지만 어머니도 말씀하셨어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네. 자네처럼 미성숙한 사람은 내 딸을 행복하게 해줄 수가 없어. 어쩜 그리 어리석나. 남편은 계속 매달렸지만 저는 마음을 굳혔어요. 이혼 과정에서도 남편은 계속 회피하려 하고 매달렸지만 나중에 아이라도 편하게 만나려면 좋게 끝내자고 하니 포기하더라고요. 이혼 접수 후 친정에서 조리를 제대로 받으며 몸을 추스렸어요. 어머니는 휴가까지 내시고 저와 아이를 돌봐주셨죠. 정말 조리가 뭔지 알겠더라고요. 몸이 회복되고 마음도 안정되자 새로운 삶을 계획하기 시작했어요. 별다른 복수를 할 필요도 없었어요. 이미 진실 자체가 복수였거든요. 그리고 남편과의 결혼 생활은 힘들었지만 덕분에 제 옆엔 사랑하는 제 딸이 있으니까요.
이혼 후 남편은 시어머니 집으로 들어갔어요. 남편이 태어나 자란 곳이죠. 아마 갈 곳이 없었겠죠. 저는 남편과 이혼 후 가리 살던 집도 처분했거든요. 남편은 이혼 후 계속 후회하며 지냈다고 들었어요. 자신이 얼마나 잘못했는지 깨닫게 된 거죠. 그리고 모든 책임을 시어머니한테 돌리기 시작했어요. 엄마 때문에 자신이 저와 이혼하게 됐다면서 매일 시어머니를 원망했다고 해요. 처음에는 시어머니도 아들이 그냥 화가 나서 하는 말인 줄 알았다고 해요. 하지만 남편이 정말 진심으로 자기를 원망하고 있다는 걸 깨달았을 때의 충격은 상당했을 거예요. 자기는 아들 좋으라고 한 일인데 오히려 아들한테 버림받게 된 거거든요. 들리는 소문으로는 남편이 시어머니한테 정말 심한 말들을 했다고 해요. 엄마가 괜히 끼어들지만 않았어도 우리 가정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거야. 엄마 때문에 내가 아내도 잃고 아이와도 같이 살 수 없게 된 거라고. 시어머니는 하나뿐인 아들한테 그런 말을 듣고 얼마나 상심이 크셨을까요? 결국 아들에 대한 과한 사랑이 아들을 불행하게 만든 거죠. 더 웃긴 건 남편이 주변 사람들한테도 그런 식으로 말하고 다닌다는 거였어요. 자기는 잘못한 게 없고 다 엄마 때문이라면서요. 그러니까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동네에서도 손가락질 받게 된 거죠. 아들 좋으라고 한 일이 오히려 자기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된 셈이었어요. 시어머니가 얼마나 속상하셨을지 상상이 됐어요. 평생 아들만 바라보고 살았는데 그 아들한테 원망만 듣게 되었으니까요. 게다가 동네 사람들한테까지 며느리 괴롭혀서 이혼시켰다는 소문이 퍼지면서 완전히 손가락질 당하셨다고 들었어요. 아무래도 동네에서도 시어머니 성격을 어느 정도 다들 알다 보니까 남편 말에 알아서들 짐작했을 거예요. 결국 남편은 다시 시어머니와 둘이 살면서 또 생활비를 대고 있겠죠. 이제는 저에게 보내야 할 양육비까지. 아마 더 힘들어졌을 거예요. 게다가 시어머니를 원망하면서도 같이 살 수밖에 없으니까요. 시어머니도 그 원망을 고스란히 옆에서 다 받으며 지내고 있겠죠. 아마 이건 다 자업자득일 거예요. 그동안 시어머니가 저에게 했던 그 모진 말들을 조금은 후회하시길 바래봅니다. 그리고 시어머니는 교회를 다니셨어요. 처음엔 저에게도 교회에 같이 가자며 엄청 전도를 하려고 애쓰셨죠. 이것 때문에도 결혼 후 얼마나 싸웠는지 몰라요. 저희 집안은 무교였거든요. 남편까지 합세해서 같이 교회 가자고 하는데 저는 종교는 강요하는 거 아니라고 끝까지 가지 않았었어요. 게다가 이게 다 절 위해서 그런 거라며 쉽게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래도 제가 완강히 거부하니 결국에는 결국엔 저한테 지옥 갈 거라면서 저주를 퍼부으셨죠. 그런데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였다고 들었어요.
시어머님은 권사님이었는데 그런 일로 소문이 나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선을 그었던 모양이에요. 주변에서 많이들 수군거렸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랑 시어머니가 같은 교회를 다니니 아마 남편이 교회에서도 떠벌리고 다녔겠죠. 시어머니는 평생 체면을 중시하며 살아오신 분인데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들으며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남편은 저와 살 때는 그렇게 어머님 편에서 아무 말도 안 하더니 이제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기 힘든 것만 생각하며 결국 시어머니 때문에 이혼했다고 하고 다니니 시어머니도 엄청 서운하고 후회하실 거예요. 일 년 후 저는 완전히 새로운 삶을 시작했어요. 육아휴직 후 복직해서 더욱 열심히 일했고 승진도 했어요. 아이는 친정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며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어요. 매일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는 평화로운 일상을 보내고 있어요. 정말 아이러니했어요. 시어머니는 결국 저희를 이혼까지 하게 만들더니 정작 소중한 아들마저 잃게 된 거예요. 아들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모든 책임을 어머니에게 떠넘겼고 어머님의 잘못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의 원망만 듣고 있어요. 가끔 양육비 입금 확인할 때마다 묘한 기분이 들었어요. 남편이 매달 보내는 양육비를 보면서 그래도 아이에겐 도리를 하는구나 싶었어요. 지금도 종종 아이 때문에 만나게 되면 다시 시작해보자고 하지만 저는 계속 거절하고 있어요. 아마도 영원히 저희가 다 같이 살 일은 없을 거예요. 전 지금이 너무 좋거든요. 제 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